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삼 분 묵상 시편 백사십삼 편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오늘 시편도 다윗이 극심한 고난, 환난을 당할 때 쓰여진 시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은 아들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 도망 다닐 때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도 너무 힘들었겠지요. 사 절에 보면은 심령이 속에서 상했고 마음이 참담하다고 합니다. 육 절에는 영혼이 마른 땅 같다고 하고요. 칠 절에는 영이 피곤하다고 하고, 또 삼 절과 칠 절에 보면은 무덤에 내려가는 것 같이 죽음의 공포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극도로 힘든 상황 속에서 다윗이 어떤 은혜를 체험했고 어떻게 버텨냈는지 세 가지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째로 이 절에 보면은 자기를 심판하지 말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하나도 없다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적들에게 잡혀서 죽을지도 모르는 심각한 상황인데 나는 죄인입니다 라면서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좀 이상하지요? 그런데 기도해 본 사람은 다 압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처음에는 힘들다고 죽겠다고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나중엔 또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계속 기도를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죄인이고 악한 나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힘들면 마음이 좁아지면서 사람들이 밉고 하나님이 미워지면서 원망만 터져 나옵니다. 그럴 때 자꾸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려고 하고 하나님의 눈으로 나 자신을 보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둘째로 오 절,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다윗은 옛날을 기억하면서 버티고 믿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 베풀어 주셨던 은혜들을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했던 그 순간들을 우리가 기억해내면서, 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견디고 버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 절 끝에 다윗은 나는 주의 종입니다 라면서 이 시를 마치고 있습니다. 그냥 나를 못 살게 구는 저 나쁜 사람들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주의 종으로서 끝까지 주님 편에 서서 주의 길로만 행하겠다라고 지금 못을 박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야 되겠죠. 아무리 힘들어도 주의 종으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움 없이 사는 자들이 돼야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버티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